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분 어떤 고민 갖고 계세요?
제가 그 동후암 1구역 쪽에 갭 투자를 할까 하거든요.
네. 네.
한 5억 후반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향후 전망 보고 싶은 거죠, 뭐.
네.
여쭤보고
지금 그러니까 매수 계획을 갖고 계시는 거죠?
네.
후암동 1구역 지금 투자를 고민하고 계시는데 5억 후반대로 투자해도 괜찮은지 여부에 대해서 네, 전문가와 함께 이야기 나눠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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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그러면 투자 금액이 얼마 정도 되시는 거예요?
3억 정도 있어요.
3억 정도.
네.
그래서 후암동 지금 뭐 동후암 1, 2, 3구역 이 지역들이 지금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1구역 정도. 네. 네.
그래서 그 지역을 보고 계신 것 같은데요.
네.
저는 뭐 매수하셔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매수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이 용산 지역은 이렇게 뭐 후암동에 대한 분석, 뭐 후암동이 고도 제한이 풀려서 남산에 갈려 있는 고도 제한이 풀리면서 서구후암동은 특별계획구역인데 동후암동은 그전까지 뭐 인정받지 못했던 지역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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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은 조금 외면받던 용산 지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용산 지역에서도.
음, 음.
근데 고도 제한이 좀 완화되면서 이 부분이 다시 막 활기를 띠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동후암동은 이번 기회가 아니면, 이번 기회에 완화됐을 때 빨리 움직이지 않으면 또 언제까지 또 기다려야 될 수도 있는 이런 어려운 점들이 있잖아요, 사실은.
음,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많이 움직임들이 좀 빨라질 것 같고, 그 움직임들 또 그리고 동호암의 움직임이 뭐 때문에 또 빨라질 것 같고, 또한 또 빨라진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속도가 다 같이 주민들이 빨라질 수는 없잖아요.
네. 네.
근데 동호암동은 장점이 다세대 주택, 그러니까 빌라들이 너무 많아요.
네.
그 이유는 뭐냐면 재개발을 하다 보면 단독주택이나 다가구주택 큰 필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조그만 필지를 가진 사람이랑 아파트를 똑같이 한 채 받아요.
음, 음. 네. 네, 네.
그러면 큰 필지를 가진 사람들은 조금 아쉽잖아요.
네.
그래서 반대율이 높거든요.
네.
근데 이 지역은 다세대 주택이 많다 보니까 속도면에서 훨씬 더 좋아요.
네.
의견 수렴이 잘 된다는 거잖아요.
아, 아,
그래서 동의율도 제가 알기로는 1구역 같은 경우 한 50% 정도 동의율 나온 거 알고 있어요.
아, 네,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동후암이 좋은 것 같고, 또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우리 용산이 이렇게 지도로 보면 이렇게 용산구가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네.
용산구에 가운데 용산민족공원, 그리고 오른쪽에 뭐 이태원동, 그리고 또 오른쪽에 한남뉴타운, 아래쪽에 동부이촌동 리모델링 사업, 용산역의 용산국제업무지구, 효창공원역 주변 지역의 재개발, 서울역 주변 서계동 청파동 지역 재개발, 후암동 이제 재개발 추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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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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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용산에서 개발 안 하는 지역이 없어요, 이제.
음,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용산은요, 바람만 살짝만 불어도 태풍 온 것처럼 가격이 변동이 엄청 많아요.
네. 음. 음.
그만큼 용산 지역은 가치가 지금 투자적으로 봤을 땐 지금은 가장 높은 지역이라고 보셔야 돼요.
네. 음음음음.
그중에서 용산 지역에서 후암동이 늦게 시작하다 보니까 가격이 조금 투자 금액이 적은 지역이에요.
네.
용산치고는.
아.
그래서 지금 뭐 투자를 하신다라고 하면 저는 매수하셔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좀 뭐 가격적으로 동암 1구역에 들어가더라도 뭐 지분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좀 따져봐야 될 문제도 있어요.
네네.
재개발이라고 해서 뭐 재개발한다 해서 덥석 이렇게 재개발 사는 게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좀 사시기 전에는 뭐 서울 재개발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좀 설명하고 있으니까 뭐 1대1 대면 상담 통해서 다시 한번 체크하고 좀 매수하시는 것도 하나 좋은 방법이다.
네네. 음음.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좀 이렇게 좀 정리해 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